안녕하세요. 하늘건강연구소의 이성윤 원장입니다. 간은 상태가 매우 나빠지기 전까지는 특별한 증상들이 나타나지 않아 간경변, 간염, 간암 등 간이 매우 나빠지고 나서야 알게 됩니다. 그래서 간이 나빠질 때 나타나는 증상들을 알고 미리 건강관리를 해야 하는데요. 오늘은 간이 나빠지면 보내는 신호와 간 나쁠 때 피해야 하는 습관, 간에 좋은 음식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간이 나빠지면 보내는 신호. 초기 증상. 근육 통증을 동반한 피로와 눈 뻑뻑함, 소화불량.
간이 나빠지면 제일 먼저 근육 통증 증상이 나타납니다. 간에서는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만들고 근육을 만드는 재료인 글루타민이 만들어지는데, 간 기능이 떨어지면 근육의 구성물질인 글루타민을 사용하여 몸의 면역세포를 만들기 때문에 근육 손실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래서 간이 안 좋은 분들이 주로 어깨나 목이 뻐근하고 팔다리에 쥐가 나는 근육마비 증상이 나타나며 눈이 피로해지거나 뻑뻑해지고 시력이 저하되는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위장, 대장 등 소화기관을 구성하고 있는 근육에도 문제가 생겨 식욕저하, 구역질, 설사, 변비 등 원인 모를 잦은 소화불량 증상이 동반되는데, 이 증상이 매우 심해질 시에는 위장의 근육을 잘 움직이지 못해 위경련이 나타나기도 하니 증상이 더 심해지기 전에 검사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팁! 그냥 이유 없이 피곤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신장 문제일 수 있지만 근육 통증을 동반한 피로가 나타난다면 간이 나빠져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중기 증상. 피부, 소변, 입냄새의 변화.
첫 번째 신호였던 근육 통증을 동반한 피로, 소화불량을 그냥 방치한다면 증상이 더욱 악화되어 이때부터는 피부, 소변, 입냄새의 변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피부 변화로는 간 손상이 어느 정도 진행됐을 때 모세혈관이 충혈되면서 손바닥이나 몸에 붉은 반점이 나타나고 피부에 거미 모양 같은 혈관종이 나타나는 것이 대표적입니다. 소변의 변화로는 간에 누적된 빌리루빈이 소변으로 배출되면서 소변의 색이 황색이나 다갈색으로 진해지는 것이 특징이며 지린내가 많이 나게 되는데요. 이때 빌리루빈이 소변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퍼지게 되면 안구와 피부가 황색으로 변하는 황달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입냄새의 변화로는 장내에서 생겨난 암모니아를 제대로 분해하지 못해 혈중 암모니아 수치가 높아지게 되면서 버섯 냄새 또는 달걀 썩는 냄새 등 간질환 특유의 입냄새가 심해지게 되니 이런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빠른 치유가 필요합니다.
말기 증상, 잦은 출혈과 복수.
피부, 소변, 입냄새 증상을 그냥 방치하고 넘어갈 경우 이미 많은 손상을 입게 된 간이 삼 단계 신호를 보내게 되는데요. 간질환이 말기로 진행될수록 간세포가 혈액 응고인자들을 충분히 만들지 못해서 잇몸, 코, 항문 등의 출혈이 자주 나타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배에 물이 차는 복수 증상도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 증상은 간의 심한 섬유화로 인해 몸의 수분이 혈관 내에 들어가지 못하여 나타나는 것으로 심하면 복부, 손, 발, 피하 조직의 부종이 일어나게 되고 소변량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렇게 된다는 것은 간의 문제로만 볼 것이 아닌 신장의 문제로도 이어질 수 있으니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다음은 간이 나쁠 때 피해야 할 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에 소변, 대변 참는 습관 피하기.
아침에 소변, 대변을 참는 것은 간에 독소를 쌓이게 하는 나쁜 습관 중 하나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대사활동을 하며 체내 독소를 소변과 대변으로 축적시키는데 잠에 깨어난 직후 요의가 없다고 소변이나 대변을 몸 밖으로 배출해내지 않는다면 남아있는 노폐물이 몸속에 서서히 쌓이게 되어 간이 나빠지는 것이죠. 그 이유는 간이 우리 몸에서 배출하지 못하고 축적된 노폐물과 독소를 해독 분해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소변 대변 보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무리한 근육 운동 피하기.
적당한 운동은 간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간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무리한 근육 운동을 했을 때 간으로 들어가는 혈액량이 감소하는 것을 발견했는데요. 이렇게 무리한 운동을 하게 되면 우리 몸은 그만큼의 에너지를 내기 위해 많은 혈액이 근육으로 이동하게 되는데 이때 상대적으로 간에 유입되는 혈액이 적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운동을 심하게 하면 할수록 간이 혈액 공급을 제대로 받지 못해 힘들어지고 허혈성 간 손상이 생기게 되죠. 또 근육을 사용한 무리한 운동을 하면 간에 미리 저장해 놓은 에너지 물질인 글루코겐을 사용하게 되면서 젖산과 암모니아가 생성되는데 이렇게 생성된 젖산과 암모니아는 간에서 분해해야 몸에 피로물질이 쌓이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이미 심한 운동으로 글리코겐을 사용하느라 피곤해진 간은 젖산과 암모니아를 제대로 분해할 수 없게 되어 두 물질이 간에 쌓이게 되면서 급격한 손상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간 손상을 줄이고 싶다면 무리한 근육 운동은 피해주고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철분 과다 증상을 부르는 멀티비타민, 미네랄 보조제 피하기.
철분은 세포형성 과정 중 디엔에이 합성 시에 꼭 필요한 효소를 활성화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되는 물질입니다. 하지만 뭐든 과하면 독이 되는 법인데요. 인체에 철분이 과도하게 축적되면 심각한 병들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철분을 가량 축적하는 데는 몇 달 또는 몇십 년이 걸리는데 중병으로 악화될 때까지 아무런 증세를 보이지 않아 더 무서운 것입니다. 특히 철분을 저장하는 곳은 간이기 때문에 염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뿐만 아니라 만약 간에 암세포가 생기게 되면 간에 쌓여있던 철분이 암세포를 빠르게 성장하도록 하는 촉매제가 되어 매우 위험해집니다. 과거에는 철분 과다 증상이 많지 않았는데 최근 들어서 많이 늘어난 이유는 각종 멀티비타민, 미네랄 보조제에 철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런 철분 과다 증상을 막는 방법은 바로 헌혈을 하는 것인데요. 한 달에 한 번 몸에 무리가 가지 않을 정도로만 헌혈을 하는 것은 몸속에 축적된 철분도 제거하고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일석이조의 방법입니다. 남성 또는 폐경기 여성인 경우 일 년에 두 번 헌혈을 하게 되면 철분 수치를 더 낮추고 간 손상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단맛 매운맛 피하기.
동양의학적으로 보았을 때 간을 약하게 하는 맛의 음식은 단맛과 매운맛의 음식입니다. 이 음식들을 많이 먹으면 간 기능이 약해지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간을 좋아지게 하는 음식은 신맛의 음식이니 달고 매운맛은 멀리하고 뒤에서 알려드리는 신맛의 음식을 많이 먹어 간 기능을 개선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간에 좋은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레몬입니다.
레몬에는 바이오플라보노이드라 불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신진대사를 높여줄 뿐만 아니라 피를 맑게 해주고 간을 해독시켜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레몬은 간세포의 산화작용을 예방해주고 독소와 지방세포로 인해 변질되지 않도록 막아주며 설탕과 지방 흡수를 통제함으로써 간이 가로하지 않게 도와줍니다. 신맛이 너무 강하여 레몬을 그냥 먹기 힘들다면 단맛이 들어가지 않은 레몬차를 만들어 자주 먹는 것이 간을 좋아지게 하고 지방간을 없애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음식은 부추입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부추를 간의 채소라 불릴 정도로 간 기능을 강화하는 작용이 아주 뛰어나다고 하는데요. 이런 부추에는 비타민과 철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활성산소를 해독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흰쥐가 부추를 장기 섭취하였을 때 하이드로사라디칼이라는 활성산소가 간에서 칠십삼 퍼센트나 억제되었다고 하니 간이 안 좋은 분들은 부추를 꾸준히 섭취해주세요.
세 번째 음식은 메밀입니다.
메밀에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부하여 간세포 재생작용을 통한 간 건강 증진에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간의 해독작용을 도와주는 콜린이라는 성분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가음한 다음날 메밀차를 마시면 알코올 분해를 도와주어 숙취 해소에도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술을 자주 마셔서 간이 좋지 않거나 지방간이 생긴 분들이라면 메밀차를 더욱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음식은 잡곡입니다. 간이 좋지 않거나 지방간이 있는 분들이라면 쌀밥만 먹는 것보다는 신맛의 공유인 팥, 통밀, 보리, 귀리, 강낭콩 등을 섞어 먹는 것이 더 좋은데요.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경우 대부분이 탄수화물과 과도한 당 섭취가 원인이므로 밥양을 줄이거나 잡곡을 섞어주는 것이 지방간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